한국 사람이 알려주는 진짜 한국, 请问韩国。
中国有很多人喜欢吃好丽友派，请问韩国还有哪些零食合外国人的胃口，在外国也受欢迎呢？
먼저 브라질에서 메로나의 엄청난 인기는 이미 국내 뉴스에 몇 차례나 소개되었을 만큼 알만한 사람은 알고 있는 사실인데요. 개당 한화로 약 이천오백 원에 판매되는 메로나는 현지의 밥 한 끼 가격과 맞먹지만 메로나만 파는 전문 팝업 스토어에 길게 줄을 선 사람들의 모습을 흔히 볼 수 있을 만큼 인기입니다. 브라질의 일부 고급 레스토랑에서는 디저트로 메로나를 제공할 정도라고 하니 이 정도면 고급 아이스크림 대접 제대로 받고 있는 거죠. 또 러시아에서는 도시락 라면이 국민식품으로 통하는데요. 덕분에 이천십 년 이후 매년 십 퍼센트 이상 판매가 늘어 현재 러시아에서 이억 달러 이상의 매출을 올리고 있습니다. 도시락 라면이 러시아에서 인기를 끈 이유는 시베리아 지방의 매서운 추위를 달래줄 수 있는 먹거리로 인식이 되면서 현지인들의 입맛을 사로잡았기 때문인데요. 특히 시베리아 횡단철도 이용자들의 철도 여행 필수품으로 매우 유명하다고 하네요. 뿐만 아니라 탄산음료 밀키스와 캔커피 레스비는 각각 러시아 탄산음료와 캔커피 시장에서 구십 퍼센트의 점유율로 압도적인 일 위를 달리고 있는데요. 밀키스는 러시아에서 이천십사 년 한 해 한화로 약 백사십칠억 원어치가 팔렸고 레스비도 이천십 년 이후 러시아의 국민 캔커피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이런 인기에 힘입어 밀키스는 한국보다 많은 무려 열한 가지 맛으로 판매되고 있고 레스비도 모카, 초코라떼, 아메리카노 등 아홉 종류로 러시아에서 판매되고 있다고 합니다. 다음은 정의 상징 오리온 초코파이. 초코파이는 중국과 베트남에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특히 베트남 현지에서는 초코파이가 제사상에 오를 정도로 국민적인 사랑을 받고 있다고 하고요. 한국을 넘어 중국에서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고래밥은 중국에서도 물고기가 많다라는 뜻의 하오뚜어 위로 고래밥 먹고 용기를 내요 라는 마케팅을 펼쳐 아이와 부모 모두에게 꾸준한 인기를 얻고 있는데 강한 맛을 좋아하는 중국인의 입맛에 맞춰 토마토 맛, 해조류 맛, 바비큐 맛, 치킨 맛 등이 판매되고 있습니다. 한편 중동 지역에서는 한국 껌이 인기인데요. 스파우트 껌은 무려 사십 년 가까이 중동 지역에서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출시된 스파우트 껌은 네모난 주사위 모양의 껌인데요. 씹을 때 터져나오는 시럽이 매력인 이 껌은 출시 이후 해외에서 연평균 오백만 달러 이상의 매출을 올리고 있는 효자 품목이라고 하네요. 이외에도 중앙아시아에서는 커피에 넣어 먹는 프리마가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고요. 베트남에서는 반찬으로 사랑받는 김이, 캄보디아에서는 강장음료인 박카스가, 미국에서는 물만두 형태의 만두가 불티나게 팔리고 있다고 하네요.
한국에서 쉽게 접하는 간식들이 외국에서도 인기라고 하니 놀랍기도 하고 신기하기도 한데요. 칭원코리아를 보시는 분들 중에 아직 한국의 간식을 접해보지 못한 분들이 계시다면 이번 기회에 한번 드셔보시는 건 어때요? 지금까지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한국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드렸는데요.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해, 한국 사람에 대해 직접 물어보고 싶은 것들이 있다면 언제든지 코리아티비 웨이보에 메시지를 보내주시거나 직접 아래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에 다시 만나요. 那下次再见啦。